コウくんねみちゃん Kids Line。
나도 줘. 안 돼. 왜 안 돼? 주라고. 이거랑 교환하자. Koya. 뭐야? 왜? 무슨 일이야? 아야야야야야야야. 아야, 아야, 괜찮아? 아야야야야야, 아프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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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MI, 아야, 아프다고. 안 빠지네. 아프다. 아야, 아야야야야야, 아프다. 아프다. 아야, 아야, 이제 안 되겠다. 아야야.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이쪽으로 와주세요. 이쪽으로 와주세요. 아야, 아야, 아야야야. 아야, 아야, 아야야야. 야, 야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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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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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으, 아야, 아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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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, 아야, 아야, 아프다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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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야야, 아야, 아야, 아, 아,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음, 어떻게 뺄까? 아야야, 아야야. 좋은 끼가 없을까? 좋은 끼가 없을까? 뺄 수 있는 거. 아야야, 아야야야, 아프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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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 빠져. 아야. 아, 어떻게 할까? 아, 좋은 기구 없을까? 다음은 이걸로 하자. 아, 아야, 아야, 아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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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안 되네. 아, 어떡하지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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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맞다. 먼저 데워지고 녹이자.
에?
아, 좋은 기구 없을까?
응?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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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아야, 아야, 아야야야야, 아야야야야야, 아야, 아야,
이건 괜찮겠네. 아, 좋아. 이제 되겠네. 좋아. 이러면 빠지겠네. 조금만 참아줘요. 괜찮아요. 아, 빠졌어요.
에? 우와.
다행이네. 다행이다. 사이좋게 나눠서 먹어요. 네. 네, 그럼 몸 조심하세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의사 선생님 불러줘서 고마워. 무슨 색 먹고 싶어? 음, 어떡하지? 음, 빨간색. 자, 이거 줄게. 고마워.
아.
나랑 네미네. 음, 맛있네.
Koya! Koya! Koya!
コウくんねみちゃん、キッズライン。
예! <laughs> 위에 건 내 방이야. 같이 있어. 으흐, 미끄럼틀 타자.
꽤 넓네.
예!
예! 오, 나 이상하게 내려온 것 같아. 예! 오!
예! 예!
예!
예!
예!
아, 너무 재밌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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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야 어디 갔지? 음? 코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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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코야? 에?
어! 어, 어, 어. 네미야, 여기 어디야?
응? 코야? 어디 갔지?
이, 이. 야호!
코야! 응? 없어. 응? 코야? 코야?
예! 야호!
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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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야!
야호! 우후! 이, 우, 오!
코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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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야 대체 어디로 간 거지? 아! 어! 코야? 어? 이거 코야 맞지? 코야 맞지? 응, 코야 맞네. <laughs> 아니, 코야 대체 어디 갔다 온 거야? <laughs>